Ready.
들어가야지. 에이.
일단 니하고 나
오케이. 끝났어요. 빨리 숨겨야 돼, 빨리.
박자를 받았어.
자.
몰라.
아, 맞네.
한잔 해야지.
아,
오늘 다시 한잔 할 일 없이 싶다.
잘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약간 팔고치는 좀 좋긴 한데.
맞나? 어?
이거 전에 실제로 쉽지 않은데.
핸들이 뭔가.
아, 이게 안 맞으면 막
그래도 그렇죠.
공주가 문제가 러시아에
Ready.
얼마나 무겁다. 아, 다행이다.
저런 쳐야지 본때가 좀 나는데 방향이 안 좋은가? 아, 내가 방향.
야, 몸 다 풀렸다, 몸 다 풀렸어. 야, 이거 폭발해 준다, 이거.
안녕하세요. 네, 이현민프로입니다. 편하게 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넓게 빼볼게요. 낮게 옆구리까지 오세요. 여기 3시에서 위로 올리세요. 머리랑 어깨 사이로 그냥 높게 올려주시고요. 높게 왔을 때 여기서 이제 무게 실으면서, 왼발에 무게 실으면서 머리는 뒤에 두고 어깨를 내려주세요. 어깨를 내리시면은 자연스럽게 샤프트가요, 여기 3시에 딱 떨어지거든요. 3시에 왔을 때 여기서 그냥 힌지를 풀어주세요. 힌지를 그냥 푼다는 마음으로요. 힌지를 풀어주시면은 보시면 정확하게 눌려맞고, 눌려맞죠? 여기서 이제 그립만 배꼽 쪽 향해 주시면서 타겟으로 그냥 뻗어주세요. 타겟으로 그냥 뻗으시면은 자연스럽게 배치기도 안 나오고요. 어깨도 잘 떨어지면서 타겟 방향으로 잘 수로할 수 있거든요. 파워풀하게요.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피니시는요, 어깨 위로 그냥 올린다는 마음으로요. 그냥 어깨 위로 올린다는 마음으로 자연스럽게 돌려주시면은 자연스럽게 잘 피니시 나오니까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요. 낮게 넓게 빼볼게요. 어깨와 팔과 샤프트가 소문자 Y자로요. 딱 만져준 다음에 낮게 넓게 옆구리까지 오세요. 옆구리 왔을 때, 여기 셋이 왔을 때요. 여기서 위로 올리는 겁니다. 위로 높게 어깨와 머리 사이로 올려주시면요, 자연스럽게 쟁반 들어질 거고요. 여기서 이제 무게를 실으면서, 왼발에 무게 실으면서 어깨를 내려주세요. 머리는 뒤에 두고요. 어깨 내리시면 자연스럽게 샤프트가 여기 셋이 다 떨어집니다. 떨어질 거고요. 여기서 힌지를 풀어주세요. 그냥 힌지를 이렇게 풀듯이 보시면요, 힌지를 그냥 풀어주세요. 힌지를 풀어주시면 자연스럽게 눌려 맞을 거고 격파하듯이 공을 잘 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풀어줬죠? 그 다음에 타겟으로 그냥 뻗어주세요. 타겟으로 그냥 뻗어주는 마음으로요. 그립 끝을요, 배꼽 쪽 향해 주시면은 자연스럽게 타겟으로 뻗어지면서 채가 릴리즈 되어지면서 잘 스윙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스루를 하실 때는요, 그냥 왼쪽 어깨 딱 올린 다음 마음으로 스윙하세요. 그냥 왼쪽 어깨 딱 올린 다음 마음으로 자연스럽게 그냥 어깨 딱 올린 다음 다시 스윙하는 겁니다. 어깨 딱 올린 다음 마음으로 왼쪽 어깨 딱 올려주시면 자연스럽게 잘 피니시 나오니까요. 스윙하실 때 마찬가지로 넓게 해서 그냥 내려주세요. 그냥 어깨 올린 다음에 어깨 내린 다음 마음으로 스윙하세요. 머리 뒤에 두고 그냥 어깨 내린 다음 마음으로 스윙하세요. 내려주고 내려주고 무게 실으면서 왼발 무게 실으면서 어깨 내리면서 어깨 내려주세요. 주머니 다시 돌려주면서 힌지를 풀어주시면 자연스럽게 눌려 맞고 피니시 나오니까요. 그냥 어깨 내리고 그냥 편하게 팔과 손을 힘 빼주고요. 팔과 손을 힘 빼고 그냥 어깨 내리면서 주머니 돌리면서 왼발에 무게 실으면서 스윙하시면은 자연스럽게 잘 스윙할 수 있으니까요.
네, 그러니까 넓게 빼서 올린 다음에 어깨 올린 다음에 그냥 내려주세요. 내려주고 내려주고 어깨 올린 다음에 내려주고 어깨 올린 다음에 내려주고 팔과 어깨 힘 빼고 그냥 무게 내리면서 그냥 어깨 내려주면서 왼발에 무게 실으면서 머리는 뒤에 두고요. 자연스럽게 타겟 쪽 그냥 타겟으로 뻗어주세요. 타겟으로 뻗으면서 자연스럽게 그냥 주머니만 돌려주세요. 여기 주머니만요 돌리면서 스윙하시면은 자연스럽게 상하체 분리되면서 어깨도 안 열리고요. 네, 힙도 들어가면서 허리턴이 되어지면서 강하게 공을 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팔 힘 빼고 어깨 힘 빼고 그냥 돌리는 겁니다. 팔 힘 빼고 어깨 힘 빼고 그냥 돌려주세요. 팔 힘 빼고 어깨 힘 빼고 그냥 돌려주세요. 팔 힘 빼고 어깨 힘 빼고 그냥 돌리시면은 자연스럽게 잘 스윙할 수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스윙하실 때 좀 복잡하신 분들은요, 그냥 간단하게요, 이 동작만으로도요 충분하게 백스윙 잘 나오고요, 다운스윙 전환 동작, 트랜지션, 임팩트, 스루, 잘 피니시까지 한 번에 잘 칠 수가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해보시면요, 네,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요렇게 하면 빨리 얼른 가. 야, 야.